릴리트 영상이요? 아마 활도적 한 다음에 조금 고민을 해볼 것 같습니다. 릴리트도 세팅을 한번 제대로 해가지고 잡아보고 싶긴 한데 뭐야, 좀 질주 없으니까 이게 확실히 잡기가 어렵네요, 얘네들. 앤디미싱님도 그 독이 되게 강력하십니다. 맞으면은 세게 들어오면은 그냥 바로 가요. 만용이 패치가 돼도 캐릭터마다 그 최대 보호막 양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여전히 독이 현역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만용 쉴드가 막 15,000 이렇게 생기면은 그때는 이제 독 빼고 다른 거 해야 되는데 뭐 그 정도가 아니면은 계속 독이 좋을 것 같아요. 그 PVP 하시다 보면은 외국 그 클랜이랑 막 모여가지고 그 매너 1대1 하는 경우 있거든요. 그런 때 놀러 가시면은 거의 계십니다, 엔드님. 버스 운영이요? 그거 좀 고민해보겠습니다. 하려면은 세팅을 제대로 맞춰야 돼가지고. 아, 근데 해보고 싶긴 해요. 그냥 패턴 한 번도 안 보고 독 데미지로 찍어 누르는 세팅 한번 해보고 싶긴 합니다. 아, 활도적은 항상 포션이 모자라요. 회칼 할 때는 잘 안 모자란데. 아, 얼음 연금술사가 역시 좋습니다, 여러분. 지난 시즌 영상 보고 하신다고요? 아, 그거 댓글 보셨나요? 아, 그거 보고 하시면 살짝 힘드실 텐데. 요즘은 그로기 걸어가지고 잡는 게 대세라서 예전 영상 보셨으면은 그 댓글에 있는 링크 가신 다음에 그로기 걸어갖고 잡는 게 좋습니다.
아이디부터 세 보이죠. 아마 포이즌으로 하셨으면은 더 세 보이지 않았을까요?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뭔가 영어 닉네임이 그 포스가 있어가지고 저도 PVP 캐릭은 담연 말고 그 영어로 다면으로 지을까 고민 중이에요. 아, 근데 그 그로기 걸어갖고 잡는 게 있거든요. 그게 그러면은 2페이지 때 패턴을 안 봅니다. 아예 안 보는 건 아닌데 막 피하는 걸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훨씬 쉽게 깰 수 있습니다. 아, 그냥 질주 있을 때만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 100층에서는. 이게 그 미끼듯이 어그로 한번 끌어주는 게 되게 큰 것 같습니다. 회칼 도적 정복자요? 아, 그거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정복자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얘네 그러니까 치명타 피해가 되게 낮아가지고 정복자에서 최대한 챙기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아마 명망자 끝낸 상태입니다. 땡땡거리님 안녕하세요. 활 낭만 맞습니다. 이게 성능은 무조건 회칼이 좋아요. <laughs> 하면서 느끼는 건데 활이 더 좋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도 일단 100층은 잘 돌아지니까 해도 나쁘진 않은데 혈색이 하나도 안 나왔네. 성능 보고 하실 거면은 무조건 회칼이 맞습니다. 아수라님, 아 그쵸. 아니 이상하게 영어 닉네임이 세 보여요. 진짜 신기합니다. PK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딱 상대방이 느끼기에 그게 좀 달라지거든요. <laughs> 아, 물론 농담 반으로 하는 말인데 영어 닉네임이 뭔가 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
연타에서 회칼이요? 연타는 한 번 더 해볼 것 같긴 합니다. 전에 너무 찍먹으로만 해가지고 조금 진지하게 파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연타는. 근데 꾀사는 절대 안 합니다, 앞으로. 뭐 엄청난 버프가 되는 게 아니면은. 녹차 빙수인데 딜이 안 나온다고요? 75시면은 문양 올리고 아이템 파밍하고 그러시면은 잘 나오실 것 같습니다, 데미지. 아직 파밍이 다 안 된 레벨이라. 심장이요? 약재사랑 속임수, 집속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회칼은 네, 맞습니다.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정복자만 조금 바꾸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한 번 빼고는 100층을 다 깨네요. 확실히 활은 템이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이거는 템이 짱이네요. 아유, 조금만 더 세게 하면은 원콤 나겠는데? 예, 진짜 살짝만 더 템 정교하게 맞추면은 한 방에 보낼 것 같습니다.